와, 진짜 잘한다 석현아, 진짜로. 자, 여러분 이제 뭐 있나요, 다음 곡?
자, 재밌게 보셨나요? 정말요? 소리 질러! 자, 저희가 마지막 곡이었어요. 앵콜. 자, 네, 정말 앵콜이 나올 줄 몰랐고요. 네, 저희 진짜 저희의 공연의 마지막 곡, 네, 다 같이 추도록 하겠습니다. 방탄소년단으로 가겠습니다. 찌찌찌 예. 아니야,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아니요, 아니요, 맞아요, 맞아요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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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확인, 확인, 확인 완료. 오케이. 자, 자기가 보고 싶어의 소리를 지르면 됩니다. 자, 자기가 무비가 보고 싶다 소리 질러! 그 다음 게 뭔 줄 알고 소리를 안 지르는 거예요? 그 다음 게 뭔 줄 알고? 자, 불타오르는 애가 보고 싶다 소리 질러! 자, 공연 끝났으면 좋겠다 소리 질러! 와! <laughs> 지금 몇 분이에요?
57분이요.
57분이야. 자,
아, 그럼 한 명만 희생하자. 솔로고.
솔로고.
앵콜이니까.
자,
안 내면 진 거. 아니야, 안 돼, 안 돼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오, 어, 와!
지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, 잠깐만. 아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와!
선재야. 아.
배고파 너의 오빠 내 사랑이 너무 고파 배고파 너의 오빠.
너의 오빠 내가 배고파 배고파 너의 오빠.
자, let's go!
아, 아쉽다. 내가 질 줄 알았는데.
Drop the beat!
정말 아쉽다, 선재야. 하고 싶었는데. 아, 아쉽다.
아, 너무 아쉽다.
내가 선재라면 다 아는 곡 해서 우람이랑 하겠다.
부럽다.
아니요. 선 넘지 마세요. 내가 리더야.
Drop the beat, let's go! Swag.
에이, 에이.
Yeah.
난 너무 고파.
되고파 너의 오빠 널 갖고 말 거야 두고 대체 어떻게 너한테 고백한 건지 없어야 되는지 네 앞에서 나 먼저 씩씩대고 씩씩대고 징징대게 돼. 나는 진지한데 찌질하게 시비를 걸게 돼.
자꾸 내 애로만 늘어 1년 1년이 늘어 찾아갈 것 같아. 하나하나 마마사 자꾸만 타타. 똑같은 프로필 사진 왜 자꾸 확인할까? 그렇다고 착각하지 마. 난 달랐어, 난 달랐어. 네가 뭔데 너만 잘났어. 왜 나를 자꾸 놀려 놀려. 너 이제 그만 hold up, hold up. 꽉 잡아 날 덮치기 전에 내 맘이 널 놓치기 전에. Say what you want, say what you want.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? 잡아 날 덮치기 전에 내 맘이 널 놓치기 전에. Say what you want, say what you want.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? 너의 오빠 나의 맘을 왜 몰라?
와, 잘생겼다.
나를 모른 척해도 차가운 척해도 널 밀어내지 못하겠어. 너의 오빠 너의 남자가 될 거야. 두고 봐. 나의 맘이 내게 닿도록 지금 달려갈 거야. 꽉 잡아 날 덮치기 전에 내 맘이 널 놓치기 전에. Say what you want, say what you want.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? 덮치기 전에 내 맘이 널 놓치기 전에. Say what you want, say what you want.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?
오.